요거 보셨어요? 요거, 요거 지금 제가 그 올려드렸으니까, 올려드렸으니까 한번 봐보세요. 제가 이거 올려드렸거든요. 이거 빅스노우볼에다가 조금 전에 방송하기 전에 피치 프랑스 신용등급 에이에이에서 에이에이 마이너스에서 에이에이 플러스로 강등했어요. 이거 왜 강등했어요? 프랑스에서 무슨 일이 있는지 모르죠 지금. <laughs> 제가 얘기했잖아요. 그래서 아 제가 아 이 프랑스 이렇게 일 일어나는 거 이런 것들이 뭐 타산지석이잖아요. 뭐 남이 뭐 유럽인데 그리고 프랑스인데 뭐 우리 영향이 뭐 그래서 그거는 얘기하지 않겠습니다. 해갖고 넘어갔었던 그런 상황인데요. 지금 얘네들 이거 저기야 구제금융 신청할 수도 있어. 어. 단계별로 이런 뉴스와 이슈에 대한 부분을 빅스노우볼로 바로바로 보내드리거든요. 근데 이것을 이천 명 정도가 되면 거기에 제 코멘트를 달고 시장에 대한 내용을 써서 올릴 거라고. 그러면 굉장히 강력하지. 빠르게. 여러분들이 이 기사를 시간 날 때 보는 거고 타이틀에 대한 부분을 딱 보고 아! 감을 잡을 수 있을게. 만약에 만약에 다 봐보세요. 어, 봐보세요. 요, 뭐, 뭐, 요런 내용, 요런 내용, 요런 내용. 이, 이런 내용, 이것도 보냈어요. 이것도 보냈어요. 다 봐보세요. 이런 내용이 딱 들어왔어. 봐보세요. 자, 이유 이천삼십오 년까지 내연기관, 내연기관 자동차 금지를 완화하겠대. 이거 왜 완화하는 거예요? 이거 왜 완화하는 거야? 이차전지, 독일, 독일, 도, 독일이 지금 뭐 저기잖아요, 지금. 어. 사실상 내연기관 자동차 판매를 전면 금지하기로 한 계획을 이천삼십오 년에 완화하는 거야. 그렇게 안 하겠다는 거지. 환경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하는데, 뭐 그 독일을 필두로 한 유럽 자동차 업계가 지속된 압박에 따른 것으로 풀이된다. 안 되겠다. 전기차로 넘어가면은요, 다 죽어. 중국한테 다, 다 끌려간다라고. 지금 테슬라가 끌어, 끌고 가? 전기차를? 현대차가 끌고 가? 아니야. 중국, 비와이디. 이런 쪽이 지금 끌고 간단 말이야. 지금은 뭐 판매량이라는 것들도. 그리고 중국 제품을 잘 지금 얕잡아 보면 안 돼요. 예전에 우리나라가 옛날에 가발 만들고 뭐 봉제 산업하고 막 그래가지고 크게 해서 중화학 산업으로 이끌어가고 자동차 만들고 배 만들고 어? 한국이 몰려온다. 옛날에 포니 자동차 한 대 사면 하나 더 줄게. 미국에서 팔 때 프로모션이 그거였잖아. 이 자동차 사면 포니 공짜로 준다. 뭐 이런 식으로.
근데 지금은요, 제네시스 어디 더 비싸 지금. 그렇죠? 그러니까 기술력? 그 부분에 대한 인식이 바뀐 거잖아요. 우리나라에 대한. 중국이 그렇다고 지금 기술 강국이라고. 우리나라의 기술 거의 다 따라왔어요. 반도체는 중국이 더 앞서 있어. 패키징 분야만 우리나라가 앞서 있는 거지. 에이아이 딥시크 봐봐봐. 우리나라 딥시크 있어? 그렇잖아요. 네이버의 하이퍼클로바 X 뭐 어떻게 따라갈 수가 있겠냐고. 여기에 기술적 알앤디를 깎으면 안 되지. 그래서 요번에 정부가 알앤디 금액을 확 하고 늘린 거야. 이것도 마찬가지예요. 탄소 중립 뭐 이런 것들도 있지만은 결국은 지네 나라 살려고 하는 거거든. 전기차로 가면 다 죽어버리니까. 내연기관차. 아직 이천삼십오 년에 다 없애려고 그랬는데 하는 거잖아. 지금. 경쟁이 안 되는데. 자, 이거 한번 봐보세요. 이거 한번 봐보세요. 이거. 이거. 이게 다 빅스노우볼에 있습니다. 구 킬로그램를 번쩍 드는 중국의 로봇. 이 정도라면은 삼성이나 엘지도 떨린다. 그죠? 지금 이게 안 된다니까, 진짜. 그 기술력에 대한 부분을 인정을 해줘야 돼. 정말. 우리가 할 수 있는 부분에서 제일 잘하는 부분이 뭐예요? 그 로봇 관련되어 있는 부분은 이제 시작인 거야. 로봇 섹터에 에이치디 쪽의 산업용 로봇에 기업이 들어와야 되고 한화 로보틱스가 들어오고 이러면 달라. 제일 아쉬운 게 뭔지 아세요? 두산 로보틱스, 제가 두산 로보틱스로 수익 많이 냈거든요. 두산 로보틱스와 두산 밥캣이 합병이 못 된 거. 그러니까 회사가 원하는 방식의 합병이 돼야 되는데, 그래야 이제 운영을 할 거 아니에요. 원하는 방식으로 안 된 거. 그게 너무 아까워. 만약에 그때 당시에 제대로 움직였으면은 두산 로보틱스는 이십만 원 가 있어야 돼. 지금 육만 원이잖아. 살 거야? 언제 살 거야? 같이 사자. 같이 사자. 같이 사야 멀리 갈 수 있어. 그렇잖아요. 지금 혼자 사가지고 아 전전긍긍하다가 이거 안 가네 하고 팔면 그때 올라온다. <laughs> 그래서 이런 쪽의 섹터와 트렌드를 갖고 움직여야 되는 거예요. 제가 제시하거나 제가 설명드리는 종목은 잘 들으셔야 돼요. 종목은 어, 여러분들한테 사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. 제가 보는 종목이야. 여러분들은 공부를 하셔서 그 종목이나 이런 것들을 참고해서 참고해서 본인들이 살 수 있게끔 만들어 가야 돼. 그 힘이 있어야지. 그 힘을 기르라고. 그 힘을 기르기 위해서는 제 유튜브에 자주 들어오세요.
어, 그러면 제가 넌지시 알려줘. 규정적으로 그렇게 하지 말래잖아. 근데요, 인생 주식은, 인생 주식은 함부로 나오진 않아요. 가다가 나와. 가다가. 제가요, 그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마찬가지야. 레인보우 로보틱스 해봐야 삼만 원 아래였었어. 이만 원, 삼만 원. <laughs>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. 어, 그렇잖아요. 아니, 어, 포스코 퓨처엠 그거 오만 원이었었거든? 그게 육십만 원 간 거 아니야. 그것도 유상증자 다 받고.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. 그걸 안 팔으니까 문제지. 여기 계신 분들 다 알아요. 제가 포스코 퓨처엠 팔고 몸살이 일어났어요. 몸살이. 다, 나는 진짜 너무 잘했지. 생각을 해보세요. 어, 유상증자 다 받고 여섯 배, 일곱 배 내고. 근데 그거 일찍 팔았다고. 그때는 채팅이 됐었어요. 일찍 팔았다고. 더 갈 건데 일찍 팔았다고. 그래서 나는 칭찬을 받을 줄 알았어. 칭찬. 어, 너무 감사합니다. 이 칭찬을 받을 줄 알았는데 일찍 팔았다고. 지금 더 가는데 팔게 만들었다고. 그래서 그냥 몸살. 어. 레인하고 퓨처엠 그죠? 어. 몸살을, 몸살을 알았어 내가. 삼 일 동안 앓아 누웠어. 근데요, 그 이후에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아세요? 대표님, 그때는 채팅이 됐으니까. 제가 포스코 퓨처엠 다시 샀는데요. 어떻게 해요, 이거. 더 손실 나요. <laughs> 미친다, 진짜. 어떡하냐고. 아, 어떡하냐고. 예. 인생 주식 잡아놓고 또 그렇게 된다. 그러니까 그렇게 하지 말고 욕심 부리지 마세요. 목표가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. 그리고 그 제가 얘기했잖아요. 저는 레인보우 로보틱스 수익금만 갖고 간다니까. 원금 찾아냈잖아. 원금까지 올라갔으면 더 수익 난 거지. 근데 그렇게 하면은, 아니 그렇게 해서 뭐 수백억 수익 내면은 뭐 어떻게 할 건데? 응? 그래서 아주 행복해? 그런 것도 아니야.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. 방송하는 재미가 이 재미거든요. 지금 이렇게 많은 사람들하고 제가 대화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잖아요. 물론 이제 뭐 얼굴은 뵙지 못하지만 이게 굉장히 포괄적이고 확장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저희가 굉장히 이, 이 넓혀서 시각을 넓혀서 볼 수 있거든요. 한 사람하고 얘기하는 거 아니거든. 방송이 그래요. 근데 이거를 벽 보고 얘기해야 돼. 채팅창을 잠궈놨어. 일 년 동안 잠궈놨다고. 그래서 제가 유튜브도 안 했다고. 다시 하는 거야 지금.
그렇잖아요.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서 얘기를 하고 움직이고 같이 갈 수 있게끔 끌고 가는 게 낫지. 근데 제가 건강이 허락되고 제가 백 살은 넘게 살지 않을까? 안 그래요? 여러분들은 백육십 살까지 사실 거잖아. 네. 건강이 허락되는 얘기. 제가 목소리가 되게 중요하다는 걸 새삼 깨달은 거라니까. 그래서 <clears throat> 제 성대결절이 일어났잖아요. 그래서 아, 방송에서 목소리만큼 중요한 게 없구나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. 네. 그래서 제가 조심하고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어, 저는 여러분들하고 일 년 같이 갈 거야? 아니야. 이 년 같이 갈 거야? 아니야. 십 년 같이 갈 거야? 아니야. 삼십 년 같이 갈 거야? 아니야. 백육십 살 때까지 갈 거야. 마이크 켜놓고 내가 지금 쌀, 쌀자루 짊어지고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노동하는 사람 아니잖아. 그죠? 제 지식에 대한 부분에 알려드리는 거고, 제 지식에 대한 부분을 여러분들이 일 년, 이 년, 오 년, 십 년 같이 하다 보면 다 알겠지. 그러면 서로 대화가 되는 거예요. 이제. 나한테도 좀 알려주고, 제가 또 알려드릴 거 알려주고. 그러면 이게 코워크가 되는 거예요. 코워크. 코워크가 되면서 같이 가는 거잖아. 그래서 내가 얘기하잖아요. <clears throat> 이렇게 해서 만들어 가야지. 그죠? 음. 아, 아, 레인을 오만 원쯤 사가지고 삼십팔만 원 진짜 잘하셨네. 아, 정말. 이렇게 잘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지금 그 유튜브에 어, 레인 로보, 로보틱스 오만 원에 오만 원쯤 잡아서 삼십팔만 원에 팔았다는 분 지금 나오셨습니다. 어, 어. 자나깨나 불조심. <laughs> 목조심. 네, 고맙습니다. 네. 저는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안 팔으려고요. 내가 목표한 가격까지는 끌고 갈 거예요. 진짜야. 저는 메이저 주식을 좋아하거든요. 어, 제가 두루뭉실하게 얘기하잖아요. 그죠? 그 안에 있어. 네. 두산그룹의 두산로보틱스, 삼성그룹의 레인보우 로보틱스. 이건 삼성 로보틱스로 바뀔 거예요. 에스케이그룹의 유일로보틱스, 엘지그룹의 로보티즈. 그리고 또 하나 있지. 뭐 있어? 포스코가, 포스코그룹이 눈독 들이고 있는 뉴로메카. 이 다섯 개만 봐. 다른 거 안 봐. 뭐 보는데? 저 로보 로보 잘 안 봐. 어, 로봇 청소기? 난 이런 거 잘 안 해. 난 산업용 로봇 갈 거야. <laughs> 휴머노이드 로봇 갈 거야. 오케이.